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게 마로된 양복입니다. 마로된 양복이고, 이 선생님이 옷이 많이 낡았어요. 낡았는데, 책상에 근무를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팔꿈치가 이렇게 구멍이 나버렸네. 이것을 수선을 할 것인데, 보통은 여기다 가죽을 대줍니다. 이렇게 가죽을 대주는데, 이건 원단이 너무 얇아서 가죽을 대줄 수는 없고, 여기에 가장 근접한 이 지혜리가 진원밤색이에요. 그래서 이것과 재질은 약간 틀려요. 틀린데 원단으로 여기를 이 모양으로 이렇게 제가 이 모양을 떴어요. 이대로 이렇게 덮어줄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양복을 많이 콤비를 많이 봤을 거예요. 이걸 이렇게 대줄 것인데, 원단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이걸로 이걸 접어서 해줄 건데, 여러분들 가죽 같은 경우는 이대로 그냥 잘라서 대고 박아주면 돼요. 그런데 이거 원단이라 이게 그럴 수가 없어. 오버로크를 칠 수도 없어. 여기를 오른쪽 왼쪽 양쪽 소매를 다 팔꿈치에다가 이걸 대줘야 되면 요 모양을 예쁘게 접어야 되는데, 그걸 쉽게 접는 것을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종이 가다를 떠났어요. 이 종이, 이 과자 이 박스인데, 이 종이 가다를 제가 이렇게 떴어요. 이걸로 대고 쉽게 접는 법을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조금만 지켜봐 주세요. 자, 이거 이 모양을 이거 다 대줍니다. 이거 다 대요. 이게 엮고, 예? 다 대 엮고, 이거 계산해서 잘 하시는데, 자, 이거 모양을 이 초크로 이렇게 모양을 뜨세요. 모양이 나오죠? 모양대로 그대로 접을 거예요. 이런 건 저기 그 뭐야, 그 봉제공장에서 일하신 분들이, 시다 보신 분들이 이런 건 잘하시던데, 이게 수선 배우신 분들은, 수선만 배우신 분들은 이런 게 조금 약합니다. 경험이 많지를 않고. 예, 그렇다고 해서 제가 봉제공장 시다 출신은 아니고 네, 자, 이것도 표시를 이렇게 위와 아래를 표시를 따로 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대로 접을 테니까 한번 지켜보세요. 자, 이걸 어떻게 접어야 반듯하게 이쁘게 접을 수 있을까? 이걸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다리미로 여기를 그냥 막 이렇게 꺾으면 여기 모양이 아다리가 져서 자세히 보시면, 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접혀요. 이렇게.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초보자들한테는. 그래서 이걸 쉽게 하는 것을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조금 더 보세요. 자, 이거 예쁘게 요거 뒤집는 거, 요 실로 이렇게 끼워서 다리미로 누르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을 때는 이 곽대기를 놓고 전부 다리미로 이렇게 꺾어야 돼. 이렇게 꺾으면 이 모양이 안 이쁠 수 있어서 실로 이렇게 딱 해놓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이건 수선에서는 잘 이용을 안 하는 거고, 옷을 제작할 때 오른쪽 왼쪽이 정확해야 되니까 이쉐를 넣는 방법으로 이걸 할 수밖에 없어요. 옷을 제작하시는 분들은. 그런데 수선이다 보니까 그렇게 정밀하게 안 하고 이렇게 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또 저도 이 원단이 너무 딱딱하고 빳빳해 가지고 바늘이 잘 안 들어갑니다. 예, 다리미로 이쁘게 이렇게 접고 싶은데 그게 안 돼서 이렇게 시침실로 이렇게 이쉐를 쫙 넣고 있어요. 이렇게 쭉 여러분들 삥 둘러서 이렇게 넣으세요. 이게 바느질이 서투신 분은 앞전에 제 거 영상 중에 조끼 후다 만드는 영상이 있어요. 그거 보시고 뭐 그대로 해도 됩니다. 근데 바느질을 조금 하신 분들은 이 라운드를 예쁘게 돌리려면 꼭 이쉐 고로시를 이쉐를 이렇게 넣어서 이런 식으로 잡아서 다리미로 한 번에 눌러버리면 끝납니다. 나중에 이 실은 끊어서 빼버리면 되니까 참고 오시고, 제가 영상 이쉐를 다 넣고 다리미로 누르는 것부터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끼어서 예쁘게 됐죠? 이제 이걸 다리미로 그냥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예쁘게 야물게 꽉 눌러주세요. 그러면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자, 이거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고 송곳으로 잡아서 막 이렇게 꺾으려면 모양이 예쁘게 안 나와요. 예쁘게 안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이거 다른 용도에서도 이거 많이 사용할 거예요. 참고하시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실 끊어버리고 원단은 꺾였으니까 쪼까이가 안 들어. 씨. 실만 더 안 드네. 실만 이렇게 끊어서 빼버리면 모양이 예쁘게 가다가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실 끊어버리고 실을 빼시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쭉쭉. 이거 바느질하는 게 귀찮다고 안 하다 보면 아마 이거 다리미로 꺾는 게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아마 이게 훨씬 더 빠르고 깨끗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아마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주제넘게 이런 걸 올린 것 같아서 조금 죄송하긴 합니다. 그래도 모르시는 분이 더 많으니까 제가 이걸 올려드리는 점 이해를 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그대로. 자, 이 모양이 이대로 나왔죠? 자, 이대로 이제 옷에다가 붙여서 박아주기만 하면 모양이 이 틀이 예쁘게 이렇게 쫙 이 라운드가 나왔죠. 반대쪽도 제가 이대로 접고 옷에다 붙여서 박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잘 안 들어가려고 하네. 자, 이렇게 해서 실을 살살 당기면 모양이 살살 잡혀요. 가다가 자, 여기도 이렇게 또 실을 당기시고, 자, 이렇게 쭉 잡아 당기면 실이 쫙 딸려옵니다. 이 모양이 예쁘게 가다가 잡힙니다. 자, 반대쪽은 여기서 이렇게 실을 당기면 자, 쭉 딸려오죠? 자, 예쁘게 모양을 틀을 딱 잡았어요. 자, 이제 다리미로 눌러주면 아까하고 똑같죠? 꽉 눌러주세요. 이 틀이 정확하게 잡힙니다. 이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옷을 제작할 때는 제작해 보신 분들이 오른쪽 왼쪽이 정확해야 되니까 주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건 가죽이 아니고 원단이기 때문에 이 모양의 틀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모양이 나왔죠? 예쁘게 모양이 쫙 나옵니다. 두 개가 이쪽으로 이렇게 쭉 걸고 딱 아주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걸 붙이려면, 여기를 붙이려면 이 안쪽을 요만큼 창구멍을 냈어요. 이걸 내고 대수망을 갖다가 여기다 정확하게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일단 하나를 먼저 붙이셔야 돼요. 안감이 없을 때는 이거를 미리 누벼주고 나서 하는데, 안감이 있으니까 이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뭐 하시면 좋죠. 하시면 좋은데 안감이 없으니까 아니, 안감이 있으니까 누벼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건 제가 하는 방식이니까 참고하시고, 제가 여기가 넓은 쪽, 여기가 좁은 쪽 정확하게 절반을 접어서 여기 박은 이 선은 이 표시가 있어요. 요 절반을 정확하게 접으면 이렇게 표시가 있죠. 요걸 정확하게 맞추세요. 이렇게 맞추셔서 이대로 그냥 지금 여기 반대편에는 접착제가 붙어 있어요. 이대로 그냥 붙여버릴 겁니다. 그래야 미싱 받기가 편하고, 또 접착제가 없으신 분은 핀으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핀으로 네 군데를 고정을 시켜야 이게 움직이지 않고 잘 이게 미싱을 박을 수 있을 거예요. 자, 하나를 미리서 이렇게 붙여 놓으면 요 사이즈가 나오죠. 요 사이즈가 나올 거예요. 나오면 자, 이제 반대쪽을 이 자로 재봐요. 반대쪽은 여기는 구멍이 안 났으니까 여기는 한쪽만 하기 그래서 반대쪽을 붙여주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 얼만가 이 치수를 정확하게 계산해야 됩니다. 요거 계산을 해서 여기 올라가야 돼요. 요것은 여기그만 위치가 정확한 위치가, 그래야 오른쪽 왼쪽이 짝짝이가 안 납니다. 여러분들 이거 그냥 뭐 대고 붙여서 박아주니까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아주 정밀하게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옷이 깔끔하고 소비자도 만족을 하고 그렇습니다. 이건 뭐 제가 쓰는 거니까 이것도 정확하게 절반 접어서 이렇게 정확하게 절반 접어서 위치가 어딘가 표시해 놓고, 자, 이렇게 요 우화소매, 시다소매. 한국말로 넓은 쪽, 좁은 쪽. 한국말 옛날 사람이라 잘 모릅니다. 자, 이렇게 미리서 이쪽도 이렇게 싹 붙여 놓습니다. 싹 붙여 놓으면, 이 본드가 없으신 분은 핀으로 고정을 꼭 시키세요. 그래야 삐뚤어지지 않고 예쁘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에 붙었어요. 자, 이제 미싱으로 박아와서 마무리로 비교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소매가 이렇게 요 겉감, 이 소매도 이렇게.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원래 콤비가 이렇게 나온 소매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해서 이렇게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미싱 박아서 마무리하고 비교로 마네킹에 걸어놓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수선을 다 했어요. 여기를 가죽을 대지 않고 원단으로 이렇게 대주니까 자연스럽고 좋죠. 이렇게 얇은 하복 마 종류는 가죽을 대면 안 됩니다. 아무리 가죽이 얇고 부드러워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자, 이쪽도 이렇게 마무리가 싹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라운드 돌아가는 거 어떻게 접는가가 오늘 이 수선의 주제였으니까 참고하시고 이렇게 얇은 원단으로 예쁘게 접어서 수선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